태양을 삼킨여자. 드라마 초반에 놓치면 안 되는 복선이 있다. 문태경. 민강유통본부장으로 스카웃된 남자. 하지만 그가 이 자리를 받아들인 이유는 단 하나. 25년 전 부모를 죽게 만든 사고의 진실을 찾기 위해서다. 그리고 그 배후에 민강유통이 있다는 걸 그는 알고 있다. 복수를 위해 적의 한가운데로 들어간 태경. 그러나 그는 아직 모른다. 자신처럼 똑같은 상처를 안고 있는 사람이 더 있다는 걸. 백설희. 딸 미소의 사건을 계기로 그녀도 민강과 마주하게 된다. 민세리 하나로 시작된 분노가 점점 민강 전체를 향해 커져간다. 태경은 아직 눈치채지 못했다. 그 스쿠터 사고로 처음 만난 여인, 입원시켜주고 다정하게 문병까지 와주던 설희가 자신과 같은 방향으로 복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걸. 그리고 아직 드러나지 않은 연결고리. 김선재, 민강 법무팀장. 겉으론 이성적이고 냉철하지만 그의 이모부는 과거 민강유통의 뒷자금을 밀어준 장본인이다. 그리고 그 이모부의 딸은 민강유통 민두식 회장의 아들과 정략적으로 맺어진 여자. 이 인연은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선재 역시 민강을 무너뜨릴 조용한 조력자인 걸까? 이제 서로 모르게 복수를 꿈꾸는 사람들이 서서히 얽히기 시작한다. 그런데 그날의 상처를 기억하는 건 그들만이 아니다. 복수의 시계에 이름조차 찍히지 않은 누군가가 천천히 무대 위로 올라오고 있다. K드라마 무비 채널과 함께 그 베일을 벗겨보세요. 감사합니다.